할렐루야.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풍전등화와 같은 대한민국을 위해 능치 못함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인간의 힘과 방법으로는 도저히 이 미친 광풍을 막을 힘이 부족합니다. 주여, 바다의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내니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신 주님, 이 나라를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이 땅의 주인 되시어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탄핵이 헌재에서 인용되지 않도록 이 제한된 시간 속에서 한국 교회가 모두 깨어 간절히 회개하면서 교회들도 깨어나고 정결케 되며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않으시는 주님 앞에 한국교회가 신실한 신부교회들로 거듭나 신부들의 기도에 응답하사 대한민국을 뒤덮은 악한 어둠의 영들이 청소되고 주사파가 깨끗하게 소탕되는 큰 역사를 이루시고 그동안 침체되고 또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영적 능력을 상실한 한국교회가 회개의 기회를 주신 이때에 다시 한번 깨어나고 회복되는 역사를 허락하시고 잃었던 민족 복음화와 열방 선교에 대한 열정이 회복되고 무엇보다도 조국의 자유통일의 사명을 회복하고 실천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윤 대통령 부부를 불쌍히 여기사 철저히 엎드리게 하시고 눈물의 회개와 처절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며 두려워하거나 떨지 않게 하시고 나라의 정상화를 위해 죽음도 불사한다는 결기를 갖게 하사 헌재에서 변론할 것을 치멸하고 정교하게 잘 준비하게 하시고 헌재 재판관들은 자신들의 정치 성향에 치우치지 않고 법치를 지키면서 공정한 판단으로 이 불의한 광란의 역사가 멈춰서고 회복되어지는 올바른 판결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대통령 관저와 한남동 일대를 예수님의 보혈을 바르고 뿌리고 덮습니다. 주여, 그 지역을 천군 천사를 대동하여서 지키시고 보호하사 대통령과 애국 국민들과 성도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물리적 충돌이 없을 뿐 아니라 국민들이 경찰과 검찰과 충돌하지 않도록 주여 보호막을 쳐주시옵소서. 또한 대통령을 강제적으로 끌어내리려 하는 공수처의 불법한 법 집행과 민노총이 계획하고 있는 유혈 폭동의 악한 궤계는 다 무너지고 무너져 바람에 나는 겨처럼 다 흩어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경찰들과 경호처는 대통령을 지키고 국민들을 지킬지어다. 그 어떤 물리적 충돌도 일어나지 못할지어다. 절대로 흥분하지 않고 가장한 가짜 보수의 그 어떤 선동적 구호에도 휘말리거나 몸싸움하지 않고 질서 정연하고 이 전쟁이 영적 전쟁인 것을 알고 오히려 차분하게 기도하며 이 영적 전쟁을 치르게 하옵소서. 주님, 특히 몸을 들여 헌신하고 있는 대통령 관저 앞에 자원하는 심령으로 나와 있는 애국 국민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감기 걸리지 않게 하시고 따뜻한 먹거리가 필요할 때마다 제공되게 하시고 특히 늦은 밤과 새벽에 그 자리가 비워지지 않고 늘 채워지게 도우시고 불기둥을 보내사 춥지 않게 그들을 지켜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난리의 시발점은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함입니다. 주여, 부정선거가 명명백백히 밝혀지게 하시고 선관위의 악행과 북한이나 중국이 개입하여 해킹하고 조작했다면 그 흔적들이 다 드러나도록 능치 못함이 없으신 주님께서 다 밝히시고 또 이러한 팩트조차도 조작하여 또 다른 거짓으로 몰아가려는 자들의 무리들을 긍휼 없는 심판의 철퇴로 엄중히 심판하시고 이 일을 밝히는 데 수고한 많은 분들을 축복하시고 그 수고를 갚아주시며 반드시 22대 국회가 해산되어 속히 재투표하던지 또는 조기 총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주인이시며 통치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